교체할 하드는 삼성 SSD 팔오공 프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.
해보까티비.
안녕하세요. 해보까티비의 보까입니다. 해보까티비의 첫 번째 프로젝트, 이천십일 년식 구형 맥북 프로 부활시키기. 구형 맥북 프로의 성능을 이십 배 향상시키고 키보드, 마우스, 모니터를 윈도우 피씨와 동시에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Chapter 3. SSD 하드 교체하기. 우선 Carbon Copy Cloner로 사용 중인 하드디스크의 내용을 SSD에 클론 복사한 후 SSD를 교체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. SSD에 모두 복사했으면 SSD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우선 뚜껑을 따기 위해 모두 열 개의 나사를 풀어야 합니다. 그리고 배터리 커넥터를 분리해야 합니다. 커넥터의 양 옆쪽을 손톱으로 잡고 위로 잡아당겨서 분리합니다. 교체할 하드는 삼성 SSD 팔오공 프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. 기존 하드를 분리하기 위해선 우선 하드디스크를 고정하고 있는 브라켓을 분리해 주어야 합니다. 브라켓은 십자 나사 두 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양쪽을 번갈아 가며 조금씩 풀어줍니다. 간혹 한쪽만 먼저 풀다가 브라켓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나사가 다 풀리면 브라켓을 들어서 뺀 후 하드디스크에 붙어있는 탭을 잡고 하드디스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급하게 들어 올리다가 하드디스크와 연결된 커넥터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 아주 천천히 들어 올린 후 커넥터를 하드디스크에서 분리합니다. 그리고 기존 하드디스크 양옆에 붙어있는 네 개의 나사를 분리하여 SSD에 붙여줍니다.
SSD에 커넥터를 연결합니다. 본체 프레임 안쪽에 보면 주황색 구멍 두 개가 있습니다. 방금 전 SSD 옆쪽에 붙인 나사를 구멍에 넣은 후 브라켓 쪽의 분홍색 홈에 나사 부분이 들어가도록 SSD를 올려놓습니다. 이제 브라켓을 결합합니다. 나사를 조일 때는 풀 때처럼 양쪽을 번갈아가며 조금씩 조여줍니다. 한쪽을 먼저 다 조인 후 다른 한쪽을 조이면 균일하게 장착되지 않아서 뚜껑을 닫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제 전원 커넥터를 연결하고 뚜껑을 닫습니다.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었다면 SSD가 잘 설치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시스템 리포트로 들어갑니다. 사타, 사타 Express 탭을 확인합니다. 네, 잘 설치되었네요. 맥북과 윈도우는 각각의 키보드와 마우스를 필요로 합니다. 공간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너무 불편하죠. 네, 이런 번거로움을 줄여줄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트랜스퍼 어댑터라는 케이블입니다. 네, 이 어댑터를 이용하면 하나의 키보드와 마우스로 맥북과 윈도우를 모두 제어할 수 있고 맥북과 윈도우 간의 데이터를 자유롭게 이동, 복사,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. 트랜스퍼 어댑터의 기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곧 업데이트될 다음 챕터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까지 해보까티비의 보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